AMD Ryzen 칠 칠천칠백 프로세서는 오 점 삼 기가헤르츠의 최대 boost clock을 자랑하는 gaming용 씨피유로 팔 코어 십육 스레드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뛰어난 게임 캐시와 오 나노미터 공정 기술을 적용해 열 효율을 향상시켰으며 소켓 에이엠 파이브를 지원하여 높은 호환성을 자랑합니다. 더불어 통합 그래픽을 내장하고 있어 독립 그래픽카드 없이도 고사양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냉각 시스템 없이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. AMD Ryzen 칠 칠천칠백 프로세서는 최신 게임에도 무리 없이 대응하며 이 바탕화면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AMD Ryzen 오 칠육공공 엑스는 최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하고 성능 좋은 프로세서입니다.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PCIe 오 점 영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. 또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지원하여 높은 속도로 작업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gaming이나 사무실 작업에 모두 적합한 제품으로 투케이 해상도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AMD Ryzen 오 팔사공공 에프는 최신 에이엠 파이브 소켓을 지원하는 육 코어 십이 스레드 프로세서로 사 점 이 기가헤르츠의 고성능을 자랑합니다. 게임을 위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며 PCIe 사 점 영을 지원하여 뛰어난 속도를 자랑합니다. 사용자들로부터는 완벽한 상태로 배송되었고 성능 또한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. 대다수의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게이머들 사이에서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시네벤치 벤치마크에서도 만 사천 점의 높은 성적을 거둬 gaming 피씨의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 AMD 새로운 Ryzen 칠 오칠공공 엑스 CPU 프로세서는 게이머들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빠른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중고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PCIe 사 점 영을 지원하며 디디알 포 메모리와 호환되어 게임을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. 팔 코어 십육 스레드로 강력한 작업을 완료할 수 있으며 탁월한 cooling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. gaming 피씨에 이 프로세서를 장착하여 최신 게임을 더욱 부드럽고 빠르게 즐기세요. AMD Ryzen 오 오천오백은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PCIe 사 점 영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디디알 포 메모리를 지원하여 게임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. 냉각 시스템이 없으므로 추가 구매가 필요하며 쿨러를 통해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고품질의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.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하는 AMD Ryzen 오 오천오백은 게이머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.
AMD Ryzen 오 오천육백은 게임에 최적화된 프로세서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빠른 작업을 가능하게 하며 PCIe 사 점 영을 지원하여 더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. 디디알 포 메모리와 AMD 비오오십 칩셋을 지원하여 최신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로부터는 탁월한 성능과 내구성을 인정받고 있으며 냉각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열 관리에도 우수합니다. 또한 빠른 배송으로 빠르게 받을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AMD Ryzen 오 오천육백은 높은 성능과 안정성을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AMD Ryzen 오 알파이브 삼천육백은 게이밍 시나리오에 적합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손상 없이 잘 포장되어 빠른 배송으로 고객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줍니다. 올해 가장 핫한 게임들을 국내 시장에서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게이머들이 원하던 우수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는 AMD Ryzen 오 알파이브 삼천육백을 만나보세요. AMD Ryzen 오구육영영 씨피유는 게이밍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오 점 이 기가헤르츠의 최대 boost clock으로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지원하며 PCIe 오 점 영 버전을 탑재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. 열 효율성을 높이는 냉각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. 또한 잠금 해제가 가능하고 지피유 내장 기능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AMD Ryzen 오구육영영 씨피유는 심층적인 게이밍 경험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AMD Ryzen 오 알파이브 삼오공공엑스 CPU 프로세서는 사무실용으로 적합한 육 코어 프로세서로 PCIe 사 점 영을 지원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게임용이 아니더라도 매우 빠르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. 또한 비사오공와의 호환성도 좋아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회원님도 이 제품을 통해 높은 성능과 안정성을 경험해보세요.